안녕하세요. 뜨르입니다. 오늘은 기본소득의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인 공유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모두가 함께 나누어야 할 자원이 있습니다. 이를 공유부라고 부릅니다. 공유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연 공유부입니다. 공기, 물, 토지, 숲, 바다처럼 인류가 만들지 않았지만 모두에게 주어진 자원이죠. 누구 한 사람의 소유물이 아니라 인류 전체가 함께 물려받은 자산입니다. 둘째는 인공 공유부입니다. 도로, 철도, 인터넷, 교육제도, 과학기술, 법과 제도, 문화유산처럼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함께 만들어온 자산을 말합니다. 이것은 이전 세대의 노력과 협력으로 축적된 것이기에 특정 개인만의 소유라기보다는 모두가 함께 나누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는 인공지능 AI 등 데이터가 인공 공유부 주요한 요소로 등장했습니다. 기본소득은 바로 이 공유부에서 출발합니다. 즉, 공유부를 모두의 자산으로 보고 거기서 나온 이익을 모든 시민이 똑같이 나누어 받는 것이 기본소득의 원리입니다. 이렇게 볼 때 기본소득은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공유부에 대한 정당한 권리의 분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뜨르TV, 뜨르의 세상 읽기 해유민문학연구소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